오늘은 에스라 팔 장 말씀 통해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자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이 차 포로 귀환은 파사왕 아닥사스다 일 세 때 에스라의 주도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차 포로 귀환을 할 때의 상황은 본국으로 돌아가야 할 이유가 제일 차 포로 귀환보다 훨씬 적었습니다. 당시 이 파사제국은요, 정책상 유대인들이 회당을 짓고 또 율법을 연구할 수 있는 자유를 이미 고레스 왕 때부터 주었습니다. 또한 스룹바벨의 인솔하에 이루어진 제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이래 거의 팔십 년의 세월이 흘러갔지요. 그래서 거의 모든 유대인들은 이 파사에서 출생한 사람들로 다 대체됐습니다. 때문에 예루살렘에 돌아가기를 간절히 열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유대인들은 파사에서 이 생활 기반을 닦아놓고 있었고요. 포로 일 세대처럼 뭐 고향에 대한 향수 또 그리움에 시달리지도 않았습니다. 특히 회당을 중심으로 신앙생활에 익숙해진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열망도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이런 때에 에스라와 당시 신실한 몇몇 유대인들의 노력으로 이 파사왕 아닥사스다 일 세의 조서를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조서의 내용은 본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고 신앙의 부흥을 이루어도 좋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더구나 재정적인 지원까지도 약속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생활 기반을 닦아놓은 유대인들 중에는 이 조서가 반갑기만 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지금까지 이방 생활 하면서 어렵게 쌓아놓은 기반을 포기해야 될 그러한 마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당시 유대인들의 고민과 갈등을 잘 보여주는 자료, 자료가 제이 차 포로귀환에 참여한 유대인들의 숫자예요. 제일 차 포로귀환 때 이 본국으로 돌아간 숫자는 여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해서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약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일 차 포로귀환 때 이제 본국으로 돌아갔는데, 이 차 포로귀환 때는 귀환한 숫자가 몇 명이었느냐 하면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하고 천칠백칠십삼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어린아이를 포함한다고 해도요, 팔천 명을 뭐 조금 넘는 숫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일 차 포로귀환에 약 육분의 일 정도만 이 차 포로귀환 때 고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아, 이것은 일 차 포로귀환보다 본국으로 돌아가기에 모든 상황이 좋지 않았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또 역으로 생각하면요, 이렇게 돌아가기에 좋은 그런 어떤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사람들의 신앙이, 믿음이 얼마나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제 이런 전반적인 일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들은 첫 번째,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요, 세상 것을 포기했습니다. 포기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바사제국에서 이미 자리를 잡고 생활 터전을 다 안정적으로 가지고 있었고 신앙적으로 생활하는데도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고요. 그리고 세월이 흘러가면서 아, 완전히 이제 일 세대들, 이 세대들 뭐 거의 어, 그 땅에서 죽고 삼 세대들 고향에 대한 그런 향수가 전혀 없는, 가보지도 못한 예루살렘 이 성에 대한 그리움도 없는 그런 사람들로 어, 대체가 됐고요. 뭐 자기들 나름대로 열심히 그곳에서 어, 파사제국 내에서도 어, 신앙생활을 하고 또 뭐 열심히 살아서 경제적인 터전도 잡았던, 어, 그래서 신앙적으로나 생활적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모든 안녕, 평안을 놔두고 어, 고향 땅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이건 뭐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죠. 간다고 한다면 딱 한 가지입니다. 아, 하나님 성전, 예루살렘이 성전, 이제 스룹바벨 성전이죠. 이 성전을 이제 다시 재건하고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아, 이것 딱 한 가지였습니다. 어, 그런데 그들이 돌아갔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도 사실 마찬가지인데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이 제자로 안 부르면 이 땅에서 아무 소용이 없는 그런 뭐 버림받은 사람들이 아니라 나름대로 다 신앙의 터전을 갖추고 열심히 평안하게 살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부르자 성경에 보면 그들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자기의 삶의 터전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쫓는 사람들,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쫓고 예수님을 쫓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땅에 뭐 부족하고 뭐 연약하고 실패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쫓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이제 섬기고 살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쫓은 것입니다. 어, 오늘 이 차 포로 귀환에 고국으로 귀환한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 삶의 터전도 있고 신앙적으로도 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삶의 터전을 버린 것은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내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지정하신 저 가나안 땅에 가서 예배드려야 되겠다. 신앙생활 해야 되겠다. 그 일념 하나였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결단이 요구됩니다. 우리가 하다 하다 모든 일이 안 돼서 예수님을 쫓는 것이 돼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것도 귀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요. 이 땅에서 실패해서 소망이 없기 때문에 하늘나라에나 소망을 두고 살아가자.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면 이 땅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러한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는 터전을 가지고 있지만, 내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되겠다. 신앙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어, 십자가를 지고 세상의 즐거움과 명예를 포기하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사모하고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들은 어, 철저하게 준비했어요. 어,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일시적인 그런 기분으로 어, 그냥 결정한 것이 아니라 어, 이들은 본토 귀환에 앞서서 어, 나름대로 철저하게 준비합니다. 여기 보면 아하와 강가에 모여서 금식을 선포했어요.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아, 이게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본토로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그들의 이 여정길을 부탁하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게 직선거리로 하면 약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 고국으로 돌아가는 팔백 킬로미터면 사실 서울 부산 왕복거리인데요. 거의. 어, 그 당시에 무슨 뭐 교통수단이 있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거리를 이제 간다고 하는 거. 그런데 사실 이게 직선거리만 그렇지 뭐 이렇게 에, 이 실제 여행거리는요, 어, 그에 배인 천사백에서 한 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런 거리를 어, 그들이 조국을 찾아서 어, 지, 지금 안정된 그 삶의 터전을 버리고 어, 떠난다는 거, 신앙 하나 바라보고 떠난다는 거, 이건 정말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이 천사백 킬로미터, 천오백 킬로미터 되는 거리를 가는 동안에 숱한 그러한 그 강도들, 또 도적대들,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들이 제일 먼저 엎드려서 금식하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자, 삼십일 절 좀 보겠습니다. 첫째 달 십이일에 우리가 아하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이 길을 가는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이게 파사왕이 조서를 내려서 가, 가는 것이기 때문에 파사왕에게 우리가 가는데 이렇게 이런 많은 인원이 가는데 아, 이 가는 도중에 뭐 강도라든지 도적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우리들을 약탈하고 죽일 수 있으니까 좀 호위병들을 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어, 이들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금식하고 기도하는 일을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얼마나 신앙이 투철했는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중심으로 이들이 살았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힘이라든지 뭐 군대의 손에 그들의 삶을 맡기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 한 분만을 의지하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금식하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항상 보면요, 한 손에 하나님 붙들지만 한 손에 다른 것 붙들고 의지하고 그걸 믿고 그 앞에 절하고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다가 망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다른 것도 붙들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붙들고 금송아지도 붙들고 하나님을 붙들고 바알도 섬기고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들이 망한 것입니다. 아, 여러분, 무슨 문제를 만나든지 우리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 오늘 하루의 시작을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엄격하게 새벽 기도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잠자는 것을 중간에 멈추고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한날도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전 인생을 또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신앙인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그 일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만 하고 기도만 하고 아무것도 안 했느냐? 아니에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레위인들과 성전 봉사자들을 보았어요. 십오 절 십육 절 보세요. 내가 무리를 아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여아립과 엘라단을 불러. 자, 그리고 백성의 헌물을 관리할 자를 선정했어요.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그들은 금식 기도도 했지만 모든 준비를 철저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준비할 것은 해야 되죠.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기도했으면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 했으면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성실하게 정직하게 최선을 다해서 인정을 받아야 되죠. 직장에서든 뭐 어디 가정에서든 어디에서든지 최선을 또 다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탁하고 기도했기 때문인 것이죠. 에이, 기도했으니까 주님이 알아서 다 하시겠지 하고 그냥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도 안 하고 직장에서 일도 안 하고 그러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신앙인이 취해야 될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기도를 시작했으면 오늘 하루 이제 하나님 앞에 맡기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또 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포로귀환 때보다 이 차 포로귀환 때 본국으로 돌아가야 될 이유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신앙을 찾아서 믿음을 찾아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려고 고국으로 떠났습니다. 이들은 떠나기 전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그러한 여정길이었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먼저 금식하고 기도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무엇을 하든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또 우리들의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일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